나라가 있어야 내가 산다. 강은혜. 나라를 보니 걱정이 태산이고 국민을 보니 근심이 강물이다. 젊은이들은 꿈을 이룬 지 오래고 어린 나무는 벌레가 다 먹어 시들어간다. 큰 나무는 밑둥이 썩어 넘어지기 직전이다. 회색 구름이 천지를 덮고 미신과 동성애, 스와핑, 타락, 욕망들이 때처럼 엉켜붙어 땅이 무너져 내려도 아무도 개의치 않는다. 돈 많은 권력가들은 외국에 보금자리를 만들고 자녀들 미국으로 모두 유학 보내고 여차하면 가면 되고 우리는 돈 없고 백 없으니 전쟁이 나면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럼 전쟁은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강자와 약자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그러면 우리나라는 강해져야 살아남는다. 적에게 한 번만 봐달라고 하면 전쟁을 막을 수 있을까? 강자에게는 아무도 넘보지 못해서 전쟁을 막을 수 있다. 약소국은 늘 당한다. 중국에게 조국을 바치고 여인들을 바쳤고 아니면 침략을 당했다. 당파 싸움으로 나라가 곪아 터져도 방관하다가 늘 일본에게 당했다. 나라는 망해도 나는 살 수 있다는 것이 망상이다. 젊은이들이여, 나라를 잃으면 심장을 빼놓은 것과 마찬가지로 어디를 가든지 숨을 쉬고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집이 없으면 전세라도 얻는데 나라가 없으면 나라를 삭을새로 얻을 수가 없으니 가는 곳마다 무시받으며 학대를 당하겠지요. 위대한 사람들이 세운 우리나라 대한민국 잘 지키세요. 젊은이들이여, 가난을 압니까? 배고픔을 압니까? 자유 없는 억압을 압니까? 먹고 싶은 것 못 먹고 살고 살고 싶어도 못 가는 그런 심정을 압니까? 그런데 여전히 그들은 자유 없이 사람 신을 섬기며 공포와 굶주림에 떨며 억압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인간신이 통치하는 곳, 우리 동포가 신음하는 곳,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월남이 망할 때 징조가 있었지만 국민은 침묵했습니다. 침묵하다가 바다가 바다의 미아가 되고 피바다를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은 약하지만 주님은 강합니다.
우리는 못해도 주님 우리를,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시고 교회와 성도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썩은 뿌리 골라내고 새 뿌리로 바꾸어 새 마음으로 바꾸어 나라 살리고 우리도 살아야 합니다. 검은 구름 그치고 성령의 바람이 불면 사랑의 햇살이 온 세계를 비추어 주님의 사랑으로 모두 기쁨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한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합시다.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길입니다. 이 글을 읽은 여러분은 이미 애국자들입니다.
아멘.